이십팔 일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에 있는 가장 높은 빌딩을 공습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해당 건물이 하마스에 의해 사용됐다고 밝혔습니다. 가자 남서부 탈알하와 지역의 십육 층 메카타워 아래쪽에서 섬광이 번쩍이더니 곧바로 건물이 와르르 무너집니다. 시커먼 먼지를 내뿜으며 건물은 그대로 폭삭 주저앉는데요. 메카타워는 예순다섯 개 주거 공간을 갖춘 가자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성명을 통해 이 건물은 하마스의 군사 인프라를 포함하고 있었으며 해당 지역 이스라엘군에 대한 테러 공격을 준비 실행하는 데 사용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공습 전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 경고, 정밀 탄약 사용, 공중 감시, 추가 정보 활용 등 조치를 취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지난 이십칠 일 하루 동안에만 가자 전역에서 군사 목표물 백사십 곳을 공습했습니다. 가자 보건부는 이날 최소 칠십칠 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가자지구에선 쉰 개 이상의 다층 건물이 파괴돼 수천 명이 살던 거리는 완전히 평탄화됐습니다. 이는 이스라엘군의 두 번째 기드온 전차 작전의 일환인데요. 이스라엘군은 팔월 말 작전 개시 후 여러 고층 건물을 공격했고 현재 도시의 절반 이상을 장악한 상태입니다. 알자지라 기자 하니 마흐무드는 이스라엘군은 중포, 드론 공격, 건물 기초까지 무너뜨리는 강력한 지진 폭탄을 뒤섞어 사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 누적 사망자가 육만 육천 명을 넘어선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전쟁 종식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십팔 일 트루스 소셜에 중동에서 위대함을 실현할 진짜 기회가 있다. 모두가 특별한 일에 동참하고 있다며 사상 최초로 우리는 반드시 해낼 것이다라고 올렸습니다. 이어 이십구 일에 예정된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의 회담에서 휴전안을 최종 조율하길 희망한다고 밝혔는데요. 트럼프는 이스라엘과 아랍 지도자들로부터 매우 좋은 반응을 받았다며 모두가 합의하길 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네타냐후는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아직 최종 확정되진 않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팀과 협의 중이고 성사되길 바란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 년째 이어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마침내 종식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